1번이 4명? 요즘에 토끼 안 해가지고 aim 많이 형편없어졌습니다. 예, 긴장하지 마시고. Ready 박아라. 설마 매번 포링 쓰진 않겠지? 와, 뭐, 우와, 우와, 잠깐만! 여러분, 막판은 점수 시작하고 가겠습니다. 다소 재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예, 그냥 이제 안 보실 분은 나가주시면 고맙습니다. 요거는 점수작 안 해주면은 개새끼 소리 듣기 때문에 무조건 점수작하고 나가겠습니다. 근데 한 명이 약간 양심이 없네요. 누가 케이크 쏘냐. 아, 나 바베큐 될 거라. 아깝다. 4개면은 야, 몇 점이야 이게. 얘들아 빨리 와. 점수 시작해줄게. 빨리 와. I love you 생존자. I love you 서바이벌. I love love 서바이벌. Come on, come on baby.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Hurry up, hurry up. 왜 안 오지? 와야 되는데. 꽈배기 4개라 이거는 힐하면은 내가 미안한데 생존자한테. 애들 안 오네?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왜 안 오지? 이거 안 죽여 임마. 불포착 해줄게. 다 뚜까 펴고 독식하라고요? 그것도 괜찮네. 그렇게 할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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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2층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있었네. 안 죽인다, 안 죽인다, 안 죽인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안 죽인다고. 엄매. 안 죽여 임마. 내가 너 잡아먹니? 어? 내가 너 잡아먹어 임마? 어? 일로 와. 네 개를 쏘으면은 봐줘야지 인간적으로. 어? 일로 와봐. 봐줄게. 발등을 돌려 빨리.
돌려 빨리. 엘렌크 짬밥 괜히 있는 거 아니잖아. 그치? 아, 나 타나토 나 이거 때리면 안 된다 참. 아이씨, 타나토 키고 왔네. 안 죽여 안 죽여. 잡아먹냐 내가 니들. 야, 불파 4개면은 봐줘야지. 맞아줘. 내려. 너 일로 와봐. 루인이 어딨냐 루인. 발전기 못 돌리냐 애들. 루인 어딨지? 아, 터쳤네. 나이스. 그럼 저기 있는 애 잡으러 가자. 얘는 아마 불포작 하는 거 모를 거야 지금. 도망갔네. 아, 지금 안 죽이는 이유가 블러드 파티라는 offering이 있는데 끝나고 받는 점수 100% 추가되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생존자가 3명이나 써가지고 예, 봐주고 있습니다. 미안하잖아요 솔직히 3개 썼는데. 평소 같으면 그냥 다 죽일 텐데. 이런 상도덕 없는 새끼. 누구야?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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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힐하지마. 후레쉬 개 아프네. 새벽인데. 나쁜 새끼야 야. 아이, 좋은 사람으로 봐주니까 만만하나. 아, 구해라 그냥. 뭐 시계 없었네? 나와. 나와. 나 존나 개퍼겠구나. 아, 타나토라 때리면 안 되는데 이거 발전기 안 들어가는데 애들. 나 왜 올라왔지? 여기 키네가 지금 그 아무것도 모르는 애네 지금. 예, 빈 거 같은데. 얘 잡은 다음에 불포작 하는 거 알려줘야겠다. 어디 갔냐? 아, 앞으로 쭉 쨌나? 얘지. 알고 있네.
4인큐 맞는 것 같아요. 일본이 4명이네 이거. 일본이 4명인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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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걸 거야 이거. 나와, 나와. 나와. 만약에 불파 안 썼으면 개 빡김해서 다 죽이려고 그랬는데 캠핑해가지고. 애들이 착하네. 귀엽네. 옛날에 프레드 할 때 저거 했던 것 같은데. 불파 4개 써줘가지고. 원래? 왜 니가 맞아? 시계 없네. 다인큐 치고. 퍽 없네 다인큐요? 빨리 살려 친구야. 빨리 살려. 왜 안 살려? 다른 애가 먹으러 나 점수. 빨리 살려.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 다인큐 맞네. 왜 그래? 야, 뭐하는 거야? 뭐해? 아, struggle 점수 먹나 혹시? <laughs> 씨발. 풍기 좀 걸자 이거. 나와봐 얘들아, 나와봐. 이거 좀 걸자 야. 다른 친구 걸자. 후리 쏘지 마라. 막판입니다, 막판. 막판인데 점수 시작하는, 아니, 그 불파가 4개나 나와가지고. 아, 하지마. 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아, 걸 거라니까? 아니, 아가씨. 나오시라고요. 나도 갈고리 점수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시기가 아무도 없네, 근데 이번 판. 불파 지금 4개가 나왔습니다, 지금 오퍼링 칸에. 오퍼링 칸에 4개 나와가지고 봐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려고 시계폭 안 끼고 왔나 보다, 애들. 아예 살인마가 점수 시작해주는 거 노리고. 미친. 이상해. 씨, 캐릭터가 달라가지고 씨, 무서워.
니아 생각보다 가까이서 보니까 이쁘네. 왜? 판자 맞아줘? 가자. 돌리고 나가 이제. 야 귀찮다 이제. 야 나 이제 가야지 이제. 빨리 가. 이제 니네 빨리 한 개 돌리고 나가 이제. 안 봐주는 살인마가 있긴 있겠죠. 예. 내려. 이제 귀찮은 춤보. 어예. 어예 개쿨. 니 안 거냐고. 니가 두 번 걸었어요 아까 초반에. 근데 그거는 살인마 맘이라 살인마가 그냥 빡게 많은 살인마면은 죽일 거고, 약간 이렇게 점수가 아니 애들이 좀 귀엽게 나오면은 봐주는 살인마가 있고, 뭐 자기 저거죠 뭐. 어허 아저씨 그손 떼세요. 그거 위험해요. 그거 누르시면 안 돼요. 그거 맨손 사보네 저거. 아, 나 추격 점수 하나도 없네. 아, 이거 쫓질 않아가지고 애들. 큰일 났네. 아, 나가라 그냥. 아, 문을 따고 빨리 나가라. 귀찮다 이제. 빨리 나가. 귀찮아 이제 빨리 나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생존자는 이제 뭐 점납게 뽑기고 했으면은 적어도 한 20만? 15만에서 20만 먹을 거고, 지금 저는 한 11만? 12만? 예, 가볍게 안 끼기 때문에. 나가도 빨리. 나가도. 아, 귀찮아 빨리 나가.
아, 이런 알뜰한 새끼를 보았나. 너무 알뜰하게 사네. 하긴 네 개니까 써야지. 파밍해야지. 일로와봐. 더 좋은 거 줄게. 일로와봐. 아, 추격 점수는 귀찮으니까 먹지 맙시다. 예, 너무 귀찮아. 이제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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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할 거 다 했잖아. 빨리 나가. 내쫓아야겠다 이제. 나가. 하지마. 많이 먹었잖아 점수. 그만해. 빨리 나가야지. 너도 나가 빨리. 오메? 맞아줘? 내려. 이제 나가 빨리. 힘들어. 나가. 자, 나가. 안 떨어지니 이거. 고맙습니다. 휴지 쪼가리 고맙습니다. 잘가. 니아야 빨리 나가라. 니아 아닌가? 아, 니아 아니야. 빨리 나가라. 안 나가나? 나가. 귀찮아. 개구멍 가네. 어디 갔는데? 반대문에 있나? 나가. 야, 11만 점 먹었네, 한 판에. 저거 두 배도 아닌데. 얘는 아마 한 20만 점 먹었겠다, 얘 혼자. 아, 점락이 폭 하나도 없네. 케이크 쓴 놈은 좋겠다, 야.